안녕하세요, 빤찌 정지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익산까지 왔습니다. 피지컬 백을 같이 이제 촬영했던 김지은 선수 혹시 아시나요? 육상 여신이죠. 맞짱을 한번 떠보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평소에 달리기를 연습을 좀 하세요?
달리기 그래도 좀 하는 편이죠. 뭐 매일같이 하진 않아도 일주일에 한 뭐 두세 번 정도? 뭐 한 오 킬로미터씩 서킷 트레이닝도 뭐 하고 있고.
직접 뛰시는 거죠?
직접 뛰어야죠.
근데 신발을 왜?
아, 이게 피지컬 때 이제 신었던 신발인데 이게 단순하게 러닝을 뛸 때는 좋은데, 근데 지금 이게 약간 니트 재질이에요. 절대 밑밥 가는 게 아니고 오늘 조금 불리한 상황이다. 일단 뭐 알아주시고, 예, 가시죠. 육상계의 여신 김지은 선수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랜만이다.
오빠 오랜만이에요. <laughs>
와, 저랑은 이제 피지컬 백 원래 멤버, 지옥에서 다시 돌아온 그 어벤져스가 아니고 그 전에 멤버였는데 미안하다. 그때 <laughs> 조금 더 끌고 갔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저 오늘 솔직히 좀 기대했어요.
미안하다.
흥분은 인정하니까.
아니, 나 진짜로 그때는 진짜 살고 싶었어. 너무 강해가지고 표정이 전혀 아닌데.
어떤 마음인지 알아요.
<laughs> 피지컬 지금 다 끝났잖아.
다 끝났죠.
그때 이후로 조금 바, 바뀌어진 거 뭐 없나?
끝나고 좀 초반에는 좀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음,
지금은 똑같습니다, 그냥.
똑같지.
네.
지은이는 워낙에 이제 또 그 전부터 유명해가지고
제가 들었어요. 육상 이영애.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육상이 엄청 붐이잖아. 러닝을 되게 많이 이렇게 즐겨 하는 것 같더라고요.
듣기로는 초등학교 때 육상을 하셨다고.
어, 초등학교 때 학교 대표로 꼴등은 했지만 <laughs> 부모님이 또 두 분 다 육상 선수, 완전 엘리트 집안이시네.
음. 또 욕심이 많아요. 지는 것도 싫어하고.
아, 네가 아, 운동선수는 당연히 이게 깔, 깔려 있어야 돼.
네.
졌으면 막 진짜 안에서 막, 막 부글부글 끓고 막 어떻게 하면 이길까 막 아직도 그런 마음이 있는 거지.
음. 지금은 더 있죠. 지치다가도 이제 다시 또 그런 에너지가 다시 생기더라고요.
난 아직도 막 그래서 끌어올리거든. 그래서 나는 매년 베테랑 세계 선수권이라고 은퇴한 선수를 뛰는 대회가 있거든. 매년 여유가 된다면 도전을 하려고. 운동하는 거 되게 즐거워. 호흡 차고 막 근육이 막 말려 들어가고 막 이런 거를
음. 근데 그런 사람이 몇 명 안 되더라고요.
안 되지.
힘든데 지친데 결국에는 그거를 또 제가 또 풀어가야 되잖아요. 그런 게 좀 행복하더라고요, 운동하면.
맞아. 이러면서 이제 고수가 되는 거예요. 운동 고수가. 그래도 지인이가 이제 짬이 좀 찼다는 거죠. 즐겼으면 좋겠어요. 좋은 성과가 뭐 알아서 따라오지 않을까. 지금 뭐 어디까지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육상 배우러 왔다가 이제 피치 배워야 되는데 지금 <laughs> 너무 멀리까지 갔네 지금. 그러면은
달려야죠. 갑자기 힘을 내거나 파워를 내면은 좀 부상 위험이 있어요. 나 좀 뛰는데 하고 가서 빡 하면 으아! 이러고 이제
우와, 이게 또 햄스트링 오래 가요 또.
가볍게 한 두 바퀴 뛸까요?
오케이.
잔디에서 잔디로 가요.
아, 우리 없이.
잔디랑 틀에서 뛰는 이유가 있어요. 쿠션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발목이 좀 중요하잖아요.
음. 음.
탄력도 좀 많이 살고 아팠을 때 충격도 좀 덜해요.
쿠션이 있으니.
저는 항상 잔디에서 먼저, 네, 잔디에서 해요.
음. 워밍업을 풀고.
가볼까요?
폼이 좀 <laughs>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laughs> 동네 아재, 아재뽕하고 지금.
어, 이거 좋아요. 이렇게 터는 것도 이렇게 좋아요.
주인님 크게 크게. 내 스타일이 항상 이렇게 어 전투하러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나는.
네. 또 이렇게 피지컬 백 촬영했었을 때 그 일 대일 고스트매치 있었잖아요.
음. 그렇지, 공 뺏기.
저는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네, 엄청 흥분해가지고 또 제가 이겼잖아요.
사람하고 부딪히는 걸 뭘 해본 적이 없겠구나.
<laughs> 처음 느껴봤어요. 그 희열을.
혼자 이렇게 자신감에 싸움하고 또 다른 점이 있는 거지.
우와, 투기 종목 이런 것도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요.
너 근데 잘할 것 같아. <laughs>
저요? 이제 저는 이제 병원을 또 자주 가거든요.
아, 또 관리를 또 그, 그렇게 해주니까.
관리를 예, 소홀히 하면 안 된다.
그렇지.
좀 크게 한번 고관절 쪽에.
네, 한 번은 여기, 한 번은 여기. 그냥 많이 뛰어서 피로가 쌓였나 보다 하고서 넘어갔는데 알고 보니까는 파열이었어요.
와, 저도 진짜 너무 그냥 시키는 것만 이렇게 막 했었는데 조금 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아, 죄송합니다.
오빠 스트레칭 하시면서 네.
예. <laughs> 체계적이고 뭐 그런 훈련을 했더라면 조금 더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제 몇 가지를 그냥 가볍게 할 거예요. 무릎은 쓰지 않아요. 발목으로만 갈 거예요. 발목으로만.
아, 오,
발목, 그쵸?
이거,
발끝이 이렇게 죽으면 안 돼요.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할 때 이렇게.
우와,
그쵸?
아,
우리가 뛸 때 얘를 할 때 얘가 이렇게 들리잖아요.
땡겨 와야서 짚어야 되니까.
그쵸? 얘가 발끝을 들어야 되잖아요. 항상 발끝이 이렇게 들리는 게 좋아요.
긴데? <laughs> 그 강시 같은데?
이렇게만 가려고 하니까 그러지 발끝을 할 때 얘를 이렇게 들어주는 느낌을 가지고. 와우. 오, 좋아요. 아까보다. 확실히 운동을 했었어가지고 아니, 나쁘진 않아.
아, 나쁘잖아.
외발할 건데 이것도 똑같아요.
외발.
한 발로.
와.
가볍죠?
어, 반대발 또, 와, 잘 안 돼.
이 발이 더 강하고 이 발이 약한 거예요.
맞아. 어. 레슬링 할 때 오른쪽 자세거든.
그런 우리가 외발 훈련을 하면서 내가 어디 근력이 더 세고 약한지 맞아요.
야. 밸런스 잡아야 되는구나. 하면서 느낌이 뭔가 비어있는 느낌이 들어. <laughs> 뭐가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제가 해볼게요. 얘는 좀 노-, 올려야 돼요. 이렇게.
그쵸? 감아요. 감아. 감아. 그쵸?
어우, 씨.
오, 오빠가 안 되니까 이렇게 해요.
힘으로.
어.
뭐, 이십오 년 동안 힘만 썼으니까. <laughs>
오빠 감아야죠. 감아야지.
어우, 무거워, 무거워.
못했으니까 한 번 더. 그쵸? 아까보다 자연스러워요, 오빠.
아, 조금 낫다.
걸어가면서 무릎 올리는 것부터. 그쵸? 할 때 오빠 발끝 구부리면 안 돼요. 근데 이 동작은 진짜 뭐 종목을 따라서 이제 러닝 하시는 분들이 하면 진짜 좋아요. 든 상태에서 뻗어요. 그냥 가볍게. 툭! 그쵸? 팔 쳐야죠. 팔 쳐야죠. 오빠 상태는 가만히 있고. 그쵸? 뻗어요. <laughs> 뻗어요. 그렇죠? 발끝, 발끝, 발끝. 뻗고, 뻗고, 뻗고. 그쵸? 이제 그거를 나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 어렵다. 역시.
하나, 둘, 하나, 둘. 어, 무릎 잘 올라오는데? 스피드를 달렸을 때 뒤꿈치가 붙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이러고 뛰진 않잖아요. 항상 뒤꿈치 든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
아씨. 아, 진짜 밑밥을 까는 게 아니라 니트 재질이라서
힘이 좋은 발로 앞발로 하면 돼요.
중심이 쏟아진 상태야?
그쵸. 중심이 뒤로 가는 것보다는 살짝 중심이 앞으로. 고개는 들지 않아요.
아,
여기 삼각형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시선을 여기를 봐야 돼요.
음. 아,
앞발을 밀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예요. 스탠딩을 할 때도 만약에 블럭이 없다.
블록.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이 다리 힘이 없어요. 이 다리에 칠십, 팔십. 결국은 이 발을 밀고 가는 거예요. 그쵸? 결국에는 여기서 한 발만 가는 게 아니라 땅, 땅, 땅! 이게 돼요. 오빠 몇 초 생각하고 있어요?
난 기록을 재본 적이 없어.
오빠는 프로잖아요. 오빠의 그 막 올림픽 뛰었던 그 시절을 생각을 해요. 에이, 설마.
이십 년 전. <laughs> 이십.